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부모님 통장에서 오백만 원 카뱅 비상금 이백만 원 칠백만 원을 날렸습니다. 솔직히 제 감당 범위를 넘어가고 있다는 걸 이제야 절실히 느낍니다. 스포츠 토토 실시간 베팅하다가 결국 분노 베팅까지 하고 말았네요. 한 경기만 걸고 끝낼 걸 후회가 밀려옵니다. 오늘은 카뱅 비상금 이백만 원 때문에 머리가 너무 복잡합니다. 부모님은 아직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간 걸 모르실 거예요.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. 이러다가 나중에 아버지가 물려주실 재산까지 다 날려버릴까 두렵습니다. 카뱅 비상금까지 정리하고 나면 월급은 전부 어머니께 맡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스스로 절제 못하니까 믿을 사람한테 맡겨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직장에 나가도 일이 손에 잡히질 않습니다. 문제는 아버지가 업무상 이유로 제 계좌에 매달 보내주시는 돈을 제가 마음대로 쓴 겁니다. 제 계좌다 보니 비밀번호도 제가 알고 있고 결국 제 욕심 때문에 이런 상황까지 왔네요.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합니다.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할지 아직 고민 중이지만 다시 한번 결심합니다. 더는 이런 일 반복하지 않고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겠습니다. 단도 꼭 성공해서 대출금 다 갚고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응원 부탁드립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